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시공의 균열 십사 다시 이 정예 공략 영상입니다. 여기서 필요한 조건은 네 턴 내로 여덟 기 그리고 다섯 명 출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캐릭을 나가시면 됩니다. 이쪽에는 젤다를 쓰시고 젤다가 없으면 제리의 초절을 줄 수 있는 뭐 루나나 그런 캐릭도 좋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스킬은 레이첼은 삼 스킬, 그리고 제리하고 티아리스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일단 그냥 본진을 나눠서 진행할 거고요. 젤다가 있으신 경우는 단독 행동이 가능합니다. 어, 첫 번째는 이렇게 진격을 제리한테 주시고요. 그리고 젤다는 이쯤에서 숨어서 초절을 제리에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란디우스와 레이첼은 정면으로 전진하고요. 제리는 왼쪽에 두 개를 격파하시면 돼요. 유성 초절이라서 피가 많이 찰 겁니다. 현재까지 두 마리 잡았고요. 그 다음 젤다로 하나 더 따주시고요. 스킬 쓸 필요도 없이 백스타만 터지면 웬만하면 죽을 겁니다. 여기서 어, 성원은 아끼시고 그냥 평타로만 공격을 해주세요. 란디우스는 호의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리랑 어, 티아리스로 나머지 정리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와서 자리를 한번 각을 보시고 기적까지 걸어줍니다.
슬슬 몹이 많아지죠. 자, 일단은, 어, 비병부터 제거하시고요. 또 숨어서 kiting을 하시면 되고, 이제 여기서는, 어, 비병을 한 명 잘라줍니다. 그리고 진격을 바로 주, 어, 진격이 없네요. 그냥 힐, 힐 넣어주시고, 다음 턴에 말갈량이가 왔기 때문에 두 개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란디우스와 레이첼은 정면 돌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법사들은 평타를 칠 그런 목적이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어, 천천히 잡아주시면 되고요. 비병을 잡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계속 젤다로 혼자 암살을 다 할 수가 있어요. 아무것도 적도 못하게 하고. 그리고 에밀리도 다운시킵니다. 란디우스는 이제 이쪽에 아군들한테 보내서 도움을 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진격을 주어서 째리로 두 마리 정도 잡을 예정입니다. 만약 말갈량이가 전턴에 빠졌으면 그냥 하나 마무리하고 턴에 종료하시면 돼요. 어차피 턴은 다시 또 생기기 때문에. 진격과 기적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초절이 빠졌어도, 어, 잡는 게 가능할 겁니다. 어, 지금이 네 턴째인데 여덟 개 격퇴는 이미 성공한 것 같죠? 자, 이제 레이첼로 마법사 잡으러 가고요. 젤다는 여기서, 어, 이 녀석을 잡고 위로 올라가서 보물상자를 먹어주시면 돼요. 거리가 딱 나올 것 같은데 한 칸 모자라나요? 어, 다음 턴에 먹을 수 있죠. 그리고 티아리스는 여기서 힐을 한번 주시고요.
기병도 마무리. 그리고 란디우스는 초절 한번 걸어주시고 다음 턴에 마법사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이첼도 전진해서 어, 이 마법사를 잡아야겠죠? 반대로 가네요. 좀 귀찮아졌는데 크게 상관없습니다. 젤다로는 초절 쓰면서 어, 음, 먹을 걸 먹어주시고 나머지 캐릭터는 이동해서 마법사들을 정리해 주겠습니다. 공격을 안 하다 보니까 사실 뭐 이거는 어 뭐 그냥 허수아비죠. 그리고 란디우스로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어 십사 다시 이 장 공략 영상이 마무리됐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